긴 시간 집중해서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훼방꾼이 있다고요?
무좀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 발가락에 물집 생기고 터지고 그러면은 그 껍질 벗기고 각질이 생기면서 이게 가려움이 이제 심하고 두드러기 비슷한 것도 좀 일어날 때도 있고, 이 발가락 사이 땀이 차니까 거기서 진물이 생기면서 터지고 이러면서 발바닥 전체로 좀 옮겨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톱으로 온 것 같아요. 이 발톱까지 번질 줄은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막 발톱이 죽은 것처럼 노랗게 뛰더니 갈색으로 바뀌고 뭐 회색으로 바꾸고 <laughs> 그러더니 두꺼워지면서 <laughs> 이제 손톱깎이로 발톱을 못 깎아요.
씻으면 나아질까 싶어 날마다 비누칠을 하고 각질을 벅벅 문질러 보지만 별 소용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어이, 가려. 많이 앉아있을 때 특히 이 사타구니가 가려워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더울 때 그때가 좀 많이 좀 심하고요. 양쪽에 그쪽 아래가 땀이 많이 차잖아요. 거기 부위가 제일 가려워요. 생각으로는 뭐 이 사타구니까지 좀 무좀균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시커멓게 습진처럼 돼 있어요. 이번에는 기필코 한번 무좀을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발부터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러면?
예.
발톱은 조금 확실히 있으시고, 네, 요런 데도 많이 벗겨지고 계시고, 네, 요런 데.
네, 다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무좀을 일으키는 곰팡이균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검사를 진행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 증상이 심하시지 않거든요.
예.
예. 심할 때는 이거보다 더 많이 퍼지시고 빨갛고 가려우실 텐데,
무좀이 의심되는 부위에서 각질을 채취하여 수산화 칼륨 용액으로 녹인 뒤 현미경으로 곰팡이균의 유무를 확인하죠. 각질이 벗겨지는 발과 가려운 사타구니에 곰팡이가 서식하고 있을까요?
제가 중심 쪽하고 발을 검사했는데 이제 발에서는 곰팡이가 되게 많이 보입니다.
실처럼 가느다랗게 보이는 곰팡이가 바로 무좀균입니다.
지금 이제 그 발에 무좀이 있으시고 발톱에도 좀 무좀이 있으시고요. 이제 과거에 사타구니에 그 곰팡이 감염이 있었던 흔적 같은 거는 거기에 이제 색깔이 좀 착색된 부위가 있으시니까 그런 흔적들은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한 자세로 오래 앉아 계시면서 이게 좀 축축해진다든지 눅눅한 상황이 되면 거기에 이제 피부 자체가 빨갛게 변하면서 다시 가려움증이 생기실 거거든요.
어제 새벽에 가려워서 깼거든요.
저희가 볼 때는 균이 좋아하는 동네가 있는 것 같아요.
고온 다습한 사타구니는 무좀균이 서식하기 쉬운 부위죠.
사타구니 습진이 있으신 분들의 거의 뭐 100%, 99%에서는 발무좀이 있으시고 발에 있던 무좀균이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발에 있는 무좀 관리를 하시는 게 사타구니 쪽의 재발을 막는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바르는 약을 써서 발 무좀을 치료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승부님은 기저질환이 있는데요. 당뇨병 환자가 유의할 점이 있을까요?
당뇨가 있으시면 그 몸에 이제 면역 반응들이 조금 약화되십니다. 그래서 당연히 무좀균과 싸우는 면역 반응도 약화되실 수밖에 없고요. 무좀이 아주 심할 때 뭐 발가락 사이가 갈라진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당뇨 환자께서 이제 싸워야 되는 다른 세균들이 들어가서 봉와직염을 일으키는 경우에는 조금 불리하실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다면 발에 상처가 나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이번엔 경치 좋고 인심 좋은 시골 마을로 가볼까요? 은퇴 후 부부가 농사를 지으며 평화로운 노후를 보내고 계신데요.
많이 따봤네.
많이 땄어. <laughs> 많이 땄어.
다시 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성에 살고 있는 결혼 35년차 최태환입니다.
같이 살고 있는 아내 박미애입니다.
쨍쨍 내리쬐는 태양 아래서 태환님은 제초 작업에 한창인데요.
아이고, 간지럽지. 아이고, 새끼발은 그쪽도 더 간지럽네.
어디가 불편하신지 일을 하다가도 자꾸 땅에 발을 부빕니다.
아이고, 땀이 많이 쳤어.
좀 많이 쳤어? 아, 그래?
발톱과 손톱이 굉장히 가려움증이 심해서 그게 힘들어서.
아, 열 발톱이 다 형체를 알 수 없이 변형된 상황. 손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끝나고 쉴 때, 씻을 때 막 좀 이렇게 가려운 경우가 많이 있고, 가려울 때는 발을 막 이렇게 혼자 제일 먼저 이렇게 좀 뒤 발꿈치를 누를 때도 있고, 이제 안 되면 막 치기도 하고 그렇게 막 하죠. 계속 이렇게 주무르고 막 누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안 되면 이제 엄지를 막 이빨로 물기도 하고 하도 가려우니까 막 이렇게 뭉탱이로 막 들려요.
처음 증상이 나타난 건 약 20년 전 영어 교사로 재직하던 시절입니다.
그 전에는 없다가 2003, 4년경에 손톱 같은데 이렇게 조그만 위쪽에 구멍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더니 이제 손톱이 이렇게 발톱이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좀 시간 지나면 낫겠지 그렇게 생각했었죠. 근데 이렇게 심해지니까 좀 많이 안타깝죠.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도 없고.
이거 캔 뚜껑을 걸리지 않아서 딸 수가 없어요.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그리고 그 외부 사람 모르는 사람 보면은 이게 학교에서 학부모님들이 선생님 뭐 손톱에 매니큐어 칠했냐고 멀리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시커멓게 뭐 칠한 것처럼. 그래서 그런 말 들으면 이제 나도 모르게 손을 밑으로 내려가지고 의식이 되더라고요. 광주 시내 뭐 피부과 유명하다는 병원 다 가보고 내 병원도 가보고 했는데도 우리가 보통 무좀 있잖아요. 발가락 사이에 좀 간지러운 거. 그런 거는 제가 연고로 바르면 금방 해결이 됐거든요. 근데 이 발톱은 그렇게 해결이 안 되니까.
너무 손톱 발톱 때문에 약간 많이 고생하고 있는 우리 남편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꼭 나섰으면 좋겠어요.
열 손톱, 열 발톱에 모두 변형이 있는 태환님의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손톱이랑 발톱의 곰팡이는 예상은 했던 거긴 한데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아도 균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검사한 거상에서 곰팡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손발톱 무좀은 아니시고 저희가 육안적으로 보이는 것처럼 그냥 손발톱이 변형이 있고 거칠다라고 표현해서 진단은 손발톱 거침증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손발톱이 두꺼워지거나 손발톱에 어떤 변색이 나타나면 대부분 무좀이 생겼다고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영어 속담에 반짝이는 모든 것이 금은 아니다라고 하듯이 손발톱에 생긴 모든 변색을 저희가 무좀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태아님이 진단받은 손발톱 거침증이나 손발톱 주위염을 무좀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이제 쉽게 구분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손발톱을 자를 때 으스러지냐 으스러지지 않느냐, 이걸 갖고 구분하는 것이 가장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손이냐 발이냐를 먼저 생각하시고 어느 쪽이 더 심하냐가 일단 가장 중요한 힌트라고 하겠습니다. 무좀이라면 발 쪽이 훨씬 더 증상이 심하셔야 되고요. 손톱에 무좀이 생기시는 분들은 진짜 지극히 드문 것 같습니다.
곰팡이균에 의한 무좀이 아니라면 태아님의 손발톱은 왜 변형이 되는 걸까요?
손발톱을 만드는 공장이 있는데 거기 이제 자꾸 어떤 문제가 생기니까 거기서 생산되는 손발톱이 약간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불량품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원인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여기서 계속 어떤 염증이라는 게 일어나고 있어요. 손톱 만드는 공장 쪽에 자꾸 반복되는 염증을 약으로 다스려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의사들이 밝혀낸 고상으로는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또 하나 중요하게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기에요. 이 큐티클이라고 해서 이 손톱은 사실 이 내귀퉁이를 뭐가 다 막고 있어요. 이쪽을 통해서 외부의 세균이나 나쁜 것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완벽한 방어 체계가 돼 있는데, 지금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쪽은 방어선이 완전히 다 뚫려 있죠.
망가진 큐티클 틈으로 세균이 들어가기 쉬운데요. 주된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것이 물입니다.
물을 쓰면 자꾸 이 틈으로 물이 들어가고 염증이 생기니까 그거를 막으셔야 되는데, 저희가 아무리 손을 안 씻으려고 해도 밥 먹기 전이랑 화장실 갔다 와서는 씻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씻고 나서 여기를 어떻게 하면 좀 들어간 물기를 좀 최대한 제거할지 이 고민을 늘 하셔야 돼요.
손발톱의 큐티클 안쪽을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손을 씻은 후엔 올이 얇은 가제 수건으로 물기를 밀어내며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병원에서 저희가 처방드리는 약이 할 수 있는 거는 전 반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손톱을 아끼고 손톱을 보호하실지, 그리고 여기 무너진 큐티클이 다시 재생되도록 여기가 건조하게 관리하실지, 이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손발톱 치료에는 인내심이 필요한데요. 새로운 손발톱이 나오기까지 약 6주가 걸리고요. 전체가 깨끗하게 바뀌려면 최소 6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답니다. 무좀에 걸리기 쉬운 발 모양이 있다는데요.
곰팡이가 감염되기 쉬운 발 모양, 아닌 발 모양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발 모양을 봤을 때 발가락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사이사이가 되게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고온다습한 환경이 유지되기 어렵기 때문에 무좀이 생기기는 상당히 어려운 환경을 갖고 계시고요. 반대로 발 모양이 아주 예쁘신 분들이 있죠. 이렇게 예쁘게 모아져 있으신 분들은 발무좀이 생기지 않게 평소에 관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좀은 약을 제대로 바르는 게 중요한데요. 약 바르는 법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발무좀은 습기랑 싸움이거든요.
자나깨나 발이 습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는데요.
최대한 건조한 상태에서 약을 최소량만 발라주시는 걸 늘 강조드릴 수밖에 없고요. 손가락에 저희가 이제 약 튜브에서 약을 짜면 저 정도 이제 약을 짜내게 되거든요. 저 정도 약으로 저희가 약을 열심히 펴서 바르면 어느 정도 펴서 바를 수 있을까요?
발, 요 등, 여기 발가락 사이 여기밖에 못 바르겠는데요.
반튼 정도는 바를 것 같은데.
이 한 마디 짜신 걸로 양쪽 손바닥 넓이를 다 바르실 수 있습니다. 진짜 개미 눈곱만큼만 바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는데 발가락 사이라든지 이런 데는 최대한 얇게 바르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약이 너무 이제 두텁게 발라지면 그 자체가 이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공간을 밀봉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 고온다습한 환경이 되고 약과 땀이 범벅이 돼서 무좀균을 오히려 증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개미 눈곱만큼 약을 최소량만 발라주시면 가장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발각질이 두꺼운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을 바르면 그 두꺼운 각질을 이렇게 뚫고 약이 깊숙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각질 용해제로 각질도 좀 녹여주시면서 약물의 침투를 도와주시는 게 훨씬 더 치료가 잘 됩니다. 각질 용해제를 발라주시고 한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피부에 있는 각질 용해제를 마른 티슈나 이런 걸로 이제 닦아주시고 나서 그 위에 무좀약을 발라주시면 가장 각질 용해제와 무좀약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좀균이 있는 발바닥의 각질이라든지 발가락 사이에 약간 하얗게 불어있는 각질들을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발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걸 거고요. 무좀균이 찾아오기 어렵게 이제 서식하기 어려운 척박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려면 건조하게 발을 바싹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럼 도대체 뭐가 충분히 건조하는 거냐? 발가락 사이사이를 저희가 조금 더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그래도 물기 제거가 완벽하게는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저희가 휴대용 선풍기라든지 아니면 헤어드라이어에 찬바람을 이용해서 한번 충분히 건조해 주시면 충분히 저희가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로 샤워하고 딱 닦고 이제 수건 닦고 나오면 있으면 조금 이제 얘가 말랐다고 우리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상태하고 지금 드라이기로 한 거 보니까 그게 안 마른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야 마른 것 같아요.
이야, 깨끗하고 뽀송한 발이 됐네요. 발 씻기 전과 오염도를 비교해 볼까요? 가장 오염 수치가 높았던 한승부님은요?
와, 뚫었네. 뚫었어. 천장을 뚫었어.
과연 얼마나 깨끗해졌을까요?
진짜 기대되네요. <laughs>
그래.
1880.
계절적으로 사실 여름철에는 보습제를 안 바르시더라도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겨울철에는 각질이 이제 하얗게 보인다는 건 건조하다는 의미거든요. 하얀 각질을 많이 보셨을 테니까 하얀 각질이 보이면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좀약에도 보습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무좀약을 바른 부위에는 보습제를 따로 쓰지 않아도 된답니다. 무좀의 전염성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예, 무좀은 옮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정도로 전염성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욕탕에 무좀이 있으신 분이 이렇게 발을 딛고 다니시고 그 발을 디디신 자리에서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무좀균이 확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목욕탕에 그분이 발을 디딘 자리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발을 디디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집에서는 무좀 환자가 한 분 계시면 그 가족이 디디고 다니신 마룻바닥을 같이 디디고 다니시는데, 경험하신 거는 아마 남편이 무좀이 있으셔도 부인이 무좀이 있으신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리고 무좀이 있으신 분이 막 맨발로 너무 편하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 막 다니시는 거는 좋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그 자리를 밟은 사람이 전부 다 감염이 되거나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배려의 차원에서 발 씻은 수건을 재사용하지 않고 세탁도 따로 하는 게 좋겠죠. 배운 대로 열심히 관리하고 계신다는데요. 발 씻는 법도 조금 달라졌답니다.
발가락 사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거기 중심으로 해서 더 깨끗이 좀 닦고. 전에는 샤워하면서 이거 가는 거를 그때 상태에서 했었거든요.
각질 관리 도구를 너무 세게 문지르면 상처가 생길 위험이 있는데요. 당뇨 환자는 특히 조심해야 하죠. 이제는 피부에 자극이 없도록 순하게 관리하고 있답니다. 두꺼운 각질에는 처방받은 각질 용해제를 바르죠. 그리고 침구 관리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각질이죠. 네. 각질이. 네.
발에서 떨어진 각질이 이부 자리에 묻어 몸 곳곳에 곰팡이균이 퍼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불에 묻은 각질을 씻어내기 위해 자주 세탁을 하고요. 햇볕에 바싹 말립니다. 곰팡이균이 싫어하는 환경 만들기 성공 맞죠?
그때까지는 너무 이게 기간이 좀 길고 지루하고 좀 더디져 보다 보니까 좀 포기를 좀 쉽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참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와, 벌써 무좀이 많이 나아진 것 같은데요. 무좀과 완전히 이별하는 그날까지 파이팅!